기출 필수 지문과 유사 문제들이 기본서 순서로 각 단원마다 문제로 구성되었고 문제만 풀어도 정리 및 암기가 됩니다. 학원, 기본서, 영상을 이용한 학습하신 후 단원별 합격 테스트를 이용하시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시간 내에 풀어나가는 시간 관리 습관이 길러집니다. 작은 화면에서는 소리 위주로 들으시고 큰 화면에서는 큰 화면을 통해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시험에 나오고 나올 수 있는 모든 지문과 유사한 문제들을 모아서 문제가 구성되었습니다. 설명 이미지나 이해만 반복하지 마시고 시험 지문에 익숙해지는 반복적 암기 시간이 필요합니다. 부동산금융단원입니다. 주택금융의 대출규제수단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티에이와 대출금리 관련 융자금의 상환 방식을 중점적으로 학습합니다. 주택저당 유동화제도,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동산 투자회사 관련 내용이 주된 출제 경향입니다. 총 사십 문제 중 평균 여섯 문제가 꾸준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부동산금융단원, 기본, 필수, 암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절 기본, 필수, 암기입니다. 일 번. 부동산금융은 부동산을 운용 대상으로 하여 자본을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이라 할 수 있고 투자자 입장에서 간접투자제도로 볼 수 있다. 이 번. 주택소비금융이란 소비자들이 주택을 구입하거나 주택개량을 용이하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삼 번. 주택소비금융은 대부분 고정금리와 저금리를 선호하고 일시금으로 대출을 실행하되 원리금 상환은 장기분할이다. 사 번. 부동산 대출 규제 수단으로 대출 위험을 고려하여 융자액을 결정하는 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는 부동산 가치분의 융자금이다. 오 번. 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가 높을수록 융자 가능 금액이 늘어나 대출 수요가 증가하고 부동산 수요도 증가한다.
육 번. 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가 높을수록 대출기관의 채무불이행 위험이 커지므로 대출이자율은 높아진다. 칠 번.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는 차입자의 연소득에 비하여 매기 원리금 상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체크하여 대출부 실화를 규제하며 차주 상환 능력이라고 한다. 팔 번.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는 연소득분의 원리금 상환액이다. 구 번. 주택금융에서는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을 적용하여 적은 한도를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을 결정하게 된다. 십 번. 대출금리를 결정할 때도 무위험률과 위험할증률, 예상 인플레이션을 합한 요구 수익률의 피셔 방정식이 활용된다. 제이 절 기본, 필수, 암기입니다. 십일 번. 고정금리 대출에 적용되는 대출금리에는 예상 인플레이션이 반영된 명목금리이다. 십이 번. 고정금리 대출은 실질금리가 변하여도 최초에 적용된 명목금리는 변하지 않으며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초기 이자율이 변동금리 대출보다 높다. 십삼 번. 대출기관이 대출위험에는 채무불이행, 금리변동위험, 조기상환위험, 유동성 위험, 법률적 행정적 위험이 있다. 십사 번. 예상하지 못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경우 고정금리 저당, 대출 시 대출기관은 손해이고 차입자는 상대적으로 이익이다. 십오 번. 변동금리 대출은 금리 변동 위험의 전부 혹은 일부를 대출자로부터 차입자에게 전가시키기 위하여 고안된 것이다. 십육 번. 변동금리 대출은 초기 이자율은 고정대출금리보다 낮은 편이며 대표적으로 양도성예금증서연동 주택담보대출, 코픽스연동 주택담보대출이 있다.
십칠 번. 코픽스 연동 주택담보대출은 이전의 씨디금리가 은행의 자본조달 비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에 따라 도입되었고 기준금리의 조정주기만 고려한다면 시장금리 상승기의 차입자는 금리 변동을 천천히 반영해주는 코픽스 연동 주택담보대출이 유리하다. 십팔 번. 변동금리 대출은 차입자가 금리 변동 위험이 크고 기준금리의 조정주기가 짧을수록 불리하며 시장금리 하락 시에는 유리하다. 십구 번. 저당대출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상환, 원금 균등상환, 체증식 상환, 계단식 상환, 원금 만기 일시 상환 방식 등이 있다. 이십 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대출 총기간에 걸쳐 만기까지 총이자 금액을 미리 산출하고 융자원금의 이자 총액을 합산한 총 원리금을 나눔으로써 매기 원리금이 일정하게 지불되는 방식이다. 제삼 절 기본, 필수, 암기입니다. 이십일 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기 상환 금액이 일정하므로 소득이 일정한 경우 적합한 방식이다. 이십이 번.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년 상환하는 원금이 균등한 방식으로 이자는 초기에 많고 원금 상환으로 이자가 줄어든다. 이십삼 번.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차입자가 이자 상환 부담을 줄이고자 할 때 유리하다. 이십사 번. 대출기관 입장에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회수가 빠르기 때문에 대출 초기에 대출기관의 원금 회수 위험이 작다. 이십오 번. 체증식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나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대출 초기에 상환 금액을 극히 낮추어주고 차입자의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상환 금액을 늘려가는 형태로 점증식 상환 방식이라고도 한다. 이십육 번. 체증식 상환 방식은 대출기관이 대출 초기 원금 회수가 늦은 편이고 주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모기지론에 일부 활용되고 있다.
이십칠 번. 차입자 초기의 상환금액 부담 정도는 원금균등 상환 방식이 제일 크고 원리금 균등 상환, 채증식 상환 방식 순이다. 이십팔 번. 대출기관의 원금 회수 위험 크기는 채증식 상환 방식이 제일 크고 원리금 균등 상환, 원금 균등 상환 방식 순이다. 이십구 번. 대출기관 전체를 고려한 이자 상환 부담 정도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균 균등 상환 방식보다 크다. 삼십 번. 주택금융의 주택도시기금은 공공임대 주택 리츠나 민간임대주택 리츠에 관한 자금을 지원한다. 제사절, 기본, 필수, 암기입니다. 삼십일 번. 주택금융의 주택도시기금은 국민주거 생활의 안정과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국민주택건설이나 대지조성 사업에 소요되는 자금을 지원하고 공공임대 주택 리츠나 민간임대주택 리츠에 해당한다. 삼십이 번. 한국주택공사는 주택저당채권의 평가 및 실사 업무 등을 수행하고 주택저당채권을 매입하여 일정 기간 보유하고 장기주택금융의 활성화를 위하여 금융기관에 대하여 주택자금을 지원한다. 삼십삼 번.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주택 관련 각종 보증을 통하여 분양계약자의 안전한 입주와 주택건설사업자의 원활한 사업 수행을 지원한다. 삼십사 번. 공공주택금융은 일반적으로 민간주택금융에 비하여 대출금리가 낮고 대출기간도 장기이며 주택도시기금은 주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자금을 지원하지 않는다. 삼십오 번. 프로젝트금융은 특정 프로젝트로부터 향후 일정한 현금 흐름이 예상되는 경우 사전계약에 따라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과 사업 자체 자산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는 금융기법이다. 삼십육 번. 프로젝트 금융은 일반적으로 기업 대출보다 금리 등이 높아 금융기관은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사업 부실화될 경우 금융기관의 부실로 이어질 수 있다.
삼십칠 번. 프로젝트 금융의 자금은 건설회사 또는 시공회사가 계좌가 아닌 에스크로우 계정인 위탁관리 계좌를 운영하여 현금 흐름을 통제한다. 삼십팔 번. 주택연금은 노후생활자금을 지원하고 구억 이하 일 주택 소유자에게 매월 분할 지급하며 사망 시 주택처분으로 일시 상환한다. 삼십구 번. 주택연금의 이용자 사망 시 연금 지급 총액이 남는 부분은 채무자의 상속인에게 돌아가고 부족 부분에 대해서는 상속인에게 별도 청구가 없다. 사십 번. 주택연금의 대상주택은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 지방자치단체, 신고된 노인복지주택 및 주거목적 오피스텔과 주택이 차지하는 면적이 이분의 일인 상가 등 복합용도 주택도 해당되지만 업무시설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제오 절 기출문제입니다. 일 번. 대출 상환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십이 회. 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 상환하는 원금이 점차 감소한다. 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 상환하는 원리금이 동일하다. 삼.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대출금의 가중평균 상환 기간이 더 짧다. 사. 점증 상환 방식의 경우 장래소득이 줄어드는 것으로 예상되는 차입자에게 적합하다. 오. 만기일시 상환 방식의 경우 원금 균등 상환 방식에 비해 대출금융기관의 이자 수입이 줄어든다. 키포인트, 가중평균 상환기간은 현재 가치를 기준으로 채권에 투자한 원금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한다. 초기에 현금 흐름이 많이 발생하는 원금균등 상환 방식이 원리금균등 상환 방식보다 빠르다. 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대출 상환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십육 회. 기역, 상환 첫 회의 원리금 상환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크다. 니은, 체증 상환 방식의 경우 미래소득이 감소될 것을 예상되는 은퇴 예정자에게 적합하다.
디귿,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에 상환하는 원리금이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리을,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에 상환하는 원금액이 점차적으로 늘어난다. 일. 기역, 니은. 이. 기역, 디귿. 삼. 기역, 리을. 사. 니은, 리을. 오. 디귿, 리을. 키포인트, 상환 첫 회의 원리금 상환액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작다. 체증 상환 방식의 경우 미래소득이 증가될 것을 예상되는 젊은 층에 적합하다. 답은 오 번입니다. 삼 번. 한국주택공사의 주택담보노 후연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십일 회. 일. 주택연금은 주택소유자가 주택의 저당권을 설정하고 연금 방식으로 노후생활자금을 대출받는 제도이다. 이. 주택연금은 수령기간이 경과할수록 대출 잔액이 누적된다. 삼. 주택소유자가 생존하는 동안 노후 생활자금을 매월 지급받는 방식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사. 담보주택의 대상으로 업무시설인 오피스텔도 포함된다. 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주택연금 담보주택의 가격 하락에 대한 위험을 부담할 수 있다. 키포인트, 주택연금의 대상주택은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 지방자치단체 신고된 노인복지주택 및 주거목적 오피스텔과 주택이 차지하는 면적이 이분의 일인 상가 등 복합용도 주택도 해당되지만 업무시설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A씨는 이미 은행에서 부동산을 담보로 칠천만 원을 대출받은 상태이다. A씨가 은행으로부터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최대 담보대출 금액은 이십팔 회. 일. 일억 오천만 원. 이. 일억 칠천만 원. 삼. 일억 팔천만 원. 사. 이억 사천만 원. 오. 이억 오천만 원. 키포인트, 가격이 낮은 디티아이를 적용하여 칠천만 원을 빼면 일억 칠천만 원이다. 답은 이 번입니다.
오 번. 주택 구입을 위하여 은행으로부터 이억 원을 대출받았다. 대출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이 회차에 상환하여야 할 원리금은 이십육 회. 대출금리는 고정금리 연 오 퍼센트. 대출기간은 이십 년. 원리금 상환 조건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연 단위로 매기 말 상환. 일. 천팔백만 원. 이. 천팔백오십만 원. 삼. 천구백만 원. 사. 천구백오십만 원. 오. 이천만 원. 키포인트. 일 차년도에 잔금을 구하면 문제를 해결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육 번. 주택도시기금법령상 주택도시기금 중 주택개정 용도가 아닌 것은 이십팔 회. 일. 국민주택의 건설에 대한 융자. 이. 준주택의 건설에 대한 융자. 삼. 준주택 구입에 대한 융자. 사. 국민주택 규모 이상인 주택의 리모델링에 대한 융자. 오. 국민주택을 건설하기 위한 대지조성 사업에 대한 융자. 키포인트. 국민주택 이하인 주택의 리모델링에 대한 융자가 주택개정의 일부에 해당한다. 답은 사 번입니다.